찬송 370장 찬송 드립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첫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기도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이 하루를 축복하셔서 우리 영혼을 깨우며 하늘 양식을 공급받는 이 아침에 주께로 나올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의 성령께서 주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셔서 그 말씀이 우리 영혼을 밝게 하시고 주의 이끄심을 따라 순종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기뻐하는 아름다운 결실을 맺혀나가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출애굽기 28장 15절에서 30절입니다. 15절에서 30절까지입니다. 너는 판결 형태 에봇 짜는 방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짜서 만들되
길이와 너비가 한 뼘씩 두 겹으로 네모 반듯하게 하고
그것에 네 줄로 보석을 물리되 첫 줄은 홍보석, 황옥, 녹주, 미역,
둘째 줄은 석류석, 남보석, 홍마노요,
셋째 줄은 호박 백마노 자수정이요.
넷째 줄은 녹보석, 홍화노, 벽옥으로 다 금테를 물릴지니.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대로 12리라. 보석마다 12지파의 한 이름씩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새기고
순금으로 넋은처럼 땋은 사슬을 흉패 위에 붙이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위 곧 흉패 두 끝에 그 두 고리를 달고
땋은 두 금 사슬로 흉패 두 끝 두 고리에 꿰어 매고
두 땋은 사슴의 다른 두 끝을 에봇 앞에 앞 두 어깨받이 금테에 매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아래 양쪽 가 안쪽 곧 에봇에 닿는 곳에 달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에봇 앞 두 어깨받이 아래 매는 자리까지 자리 가까운 쪽 곧 정교하게 짠 띠 위쪽에 달고
청색끈으로 흉패 고리와 에봇 고리에 꿰어 흉패로 정교하게 짠 에봇 띠 위에 붙여 떨어지지 않게 하라.
아론이 성소에 들어갈 때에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기록한 이 판결 흉패를 가슴에 붙여 여호와 앞에 영원한 기념을 삼을 것이니라.
너는 우림과 둠밈을 판결 흉패 안에 넣어 아론이 여호와 앞에 들어갈 때에 그의 가슴에 붙이게 하라. 아론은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흉패를 항상 그의 가슴에 붙일지니라. 아멘.
아멘. 예, 오늘은 제사장의 에봇에 그 판결 흉패를 이제 만들어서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에봇과 연결된 판결 흉패를 입고 하나님 앞에 그 판결 흉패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징하는 12보석이 있고 그게 지파 이름을 새기고 하나님 앞에 늘 나아가서 영원히 기념을 삼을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 판결 흉패에는 우림과 둠밈이라는 두 보석이 있는데 우림은 빛이란 뜻이고 둠밈은 완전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이죠. 대부분 이제 성경학자들은 이 우림은 빛, 그래서 아니다. 그리고 둠밈은 완전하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아니요 예를 이제 가르죠. 어떤 것을 결정할 때, 즉 제사장이 그걸 통해서 하나님 뜻을 묻는 그런 도구로 사용되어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미래와 운명에 대한 불안감과 궁금증을 풀기 위해 점쟁이나 무당을 찾아갑니다. 우리나라도 선거철이 되면 서울 미아리촌 아시죠? 거기는 그냥 뭐 엄청납니다. 그런데 거기만 그런 게 아니에요. 요즘은 대학가에도 젊은이를 상대로 여러 가지 그런 뭐 타투라든가 뭐 카드, 동전, 그래서 뭐 사주 카페, 많은 사람들이 그런 것을 이제 하나의 취미 정도로 여기는 그런 문화가 이 땅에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또한 성도들도 이게 신앙이 바로 서지 못하면 그런 데 가서 묻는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이사 갈 때도 꼭 나를 물어본다든가 결혼할 때도 그런 사람이 있고 궁합을 보러 찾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굉장히 어리석은 것이죠. 그런데 우리 모든 인생의 길을 결정하신 이는 오직 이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결혼하셨죠? 그죠? 결혼도 내가 선택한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그 모든 것도 결정하십니다. 우림과 둠밈이 주는 교훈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 뜻대로 순종하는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 제사의 거룩한 옷에는 그 옷에는 여러 가지 장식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것이 바로 판결 흉패였습니다. 하나님 판결 흉패를 예보짜는 방법이 짜서 제사장의 가슴에 항상 붙이고 그 안에 우림과 둠밈을 넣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 우림과 둠빔이 결국 하나님의 뜻을 물을 때 쓰는 도구입니다. 이 우림과 둠밈은 사람 판단할 수 없는 미래의 일이나 하나님의 뜻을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 물을 때 일종의 이제 제비뽑기하고 같이 이렇게 결정할 때 쓰는 도구였습니다. 하나님 모세를 이어 이스라엘 새 지도자가 될 여호수아에게 제사장 앞에 가서 우림과 둠밈을 통해 하나님 뜻을 깨달아 백성을 인도할 것을 민수기 27장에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과 대면하여 계시를 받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뜻을 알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였습니다.
또 다윗도 아말렉과 그 전투를 앞두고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에봇을 가져오게 하고 우림과 둠밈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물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응답을 받아 승리를 확신하는 가운데 아말렉을 쫓아가 포로가 되었던 가족들을 구원해냈습니다. 사람이 제비를 뽑아도 모든 일을 작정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라고 잠언서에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제비를 뽑는 행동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 뜻을 구하는 사람들의 겸손한 자세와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태도입니다. 성도와 교회는 어떤 일을 결정할 때 사적 요소를 최대한 배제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아 모두가 한마음으로 하나님 뜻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는 움빔과 둠밈을 사용해야 안 해요? 어떻게 생긴지도 몰라요. 그렇죠. 구약 시대와 달리 신약 시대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하나님의 계시가 완성되었고 예수님 성육신 하셔서 행하신 모든 구속 사역과 말씀 그리고 사도들의 증언을 통해서 구원에 이르기에 충분한 하나님의 계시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성경이라는 아주 객관적인 계시의 완결판을 우리에게 주셨고 성도는 기록된 말씀을 통해 구원과 신앙생활 필요한 하나님 뜻을 깨닫고 순종합니다. 그래서 구약 시대처럼 이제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뜻을 묻기 위해서 그런 도구를 사용할 필요가 없게 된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성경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되어 구원과 하나님의 사랑 완전케 하는데 충분한 계시인 것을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은 우리의 구원과 성도들이 살아가는 모든 삶의 내용을 온전케 하기에 충분하다. 그래서 어떤 다른 것에 하나님 뜻을 묻는 것은 어리석은 것이다. 우리나라도 한때 기독교 안에는 아주 용하다는 이제 권사님들 산에, 그죠? 기도원에 찾아가서 꼭 그 무당 앞에 묻는 것처럼 그렇게 물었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우리 방주께는 신령하셔서 그런데 안 찾아갔던 제가 아는데 정말 많이 그랬어요. 그리고 물어요.
하나님 주신 성경이 있고 그 성경 안에는 우리의 삶의 원리와 내용들을 정확하게 말씀하시는데 성경에 관심이 없고 엉뚱한 데 가서 꼭 그렇게 묻는, 그래서 일명 그런 사람들을 예수 무당이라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성경의 그 놀라운 그 계시를 놔두고도 이렇게 그런 데 가서 묻는, 그래서 그냥 꼭 무당처럼 따라 따라 뭐 이상한 말들을 듣고 그것이 마치 하나님 뜻인 것처럼 그렇게 걸어갔던 숱한 사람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 후유증이 지금도 한국교회 안에는 남아있어요. 그래서 가끔 저에게도 약간 비슷하게 묻는 분들이 계세요. 묻는 분들이. 그래서 제가 웃어요. 성경에는 그와 같은 일이 있을 때 분명하게 어떻게 해야 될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성경을 통해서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가장 바람직한 성도들이 하나님의 뜻을 묻는 길잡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와 같은 것에 속지 않도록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집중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하나님을 믿는 그런 신실한 마음 가운데 성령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믿는 자들에게 성령을 선물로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기도 응답을 통해서 자신의 뜻을 계시하십니다. 그래서 꼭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읽고 묵상해야 돼요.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우리가 기도하다가 어떻게 해요? 내 생각이 마치 하나님 뜻처럼 여겨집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요. 그렇지 않기 위해서는 성령께서 우리 안에 생명의 말씀을 잘 깨닫게 해줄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을 늘 묵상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림과 둠밈과 같은 제비뽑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계시해 주신 말씀과 말씀에 근거한 성도의 기도에 대한 응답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성도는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 보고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기도에 대해서 말씀했던 것처럼 기도는 하나님 앞에 내 뜻을 관철하기 위해서 떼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뜻을 깨달았으면 이제 우리 고집을 버리고 하나님께 기꺼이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거룩한 제사장의 사명을 우리가 감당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과 달리 성도는 자신의 모든 욕망을 배제하고 오직 하나님의 거룩한 뜻만을 구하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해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뜻을 알기 위해 먼저 하나님 계신 성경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고 바르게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 또한 뜻을 구하는 기도의 응답을 통해서 순종해 나아가야 합니다. 성도는 예수님이 기도했던 것처럼 나의 온도가 아니라 아버지의 온도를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렇죠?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가 기도했던 것을 성도가 본받아야 할 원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우리는 이와 같은 자세를 통해서 오늘 판결 흉패를 가슴에 붙이고 이스라엘 12 보석을 상징하는 것을 앞에 나아가 그 우림과 둠밈을 통해 하나님 뜻을 물었던 제사장처럼 이제는 우리가 생명의 말씀을 통하여 기도함으로 하나님 뜻을 구하고 나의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그 소원대로 우리가 살아가는 그러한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열어놓으신 그 길을 따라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이제는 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비추시고 깨닫게 하신 성령의 은혜를 따라 하나님이 기뻐하는 대로 우리가 순종해 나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각과 뜻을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원하는 뜻대로 순종해 나아가는 아름다운 성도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